근데 그 이렇게 뼈, 뼈 조각이 그거는요?
상관이 없다니까요, 그거하고는. 예, 메인 뼈가 안 부러지면은 지지가 다 되는 거예요.
음,
옆에 조금 우리 뭐야, 저 쉬운 말로 이런 귀퉁이 조금 부러진 거죠.
음, 이, 이쪽이거든요, 지금.
그러니까 오시면 돼요. 이렇게 지금 멍든 게.
예, 먹는 게 이쪽부터 해가지고,
그리고 지금 그 멍든 거 퍼른 건 문제가 아니에요. 근데 다리가 점점 얇아서 다리 힘이 없어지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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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럼 이거 제가 나중에 되려면 걸어다니면 근육부터는 한참 걸려요, 시간.
한참 걸리죠.
너무 오래 걸려요.
네, 이거 되게 아플 텐데.
자, 뛰어보세요, 한번.
누구도 하지 않았던 것을
뒤꿈치가 어떤가? 뒤꿈치 아픈 게.
늘 분쟁을 원하지 않습니다.
전진하면서 뛰시오, 전진하면서. 뒤꿈치 아픈 게 어때요?
네, 뒤꿈치 아픈 거는 괜찮고요.
이제 안쪽이?
이렇게 앞으로 꺾을 때 여기랑
싸움을 걸어오는 쪽의 손을
아, 앞쪽이.
예, 이어진 앞쪽이
음, 음. 예, 뛰어보세요. 어머니 뛰어보세요. 어때요? 뛰는 게 아까보다 훨씬 부드럽습니까?
예, 예, 앞으로 좀 이렇게 이제 갈 수가 있어요.
음.
좀 이렇게 꺾을 수가 있어요. 약간 많이는 아니더라도 점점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요.
음. 예.
꺾는 게. 조심해. 그치? 응? 어, 좀 이렇게.
지금 이제 뛰, 뛰잖아요, 일단, 일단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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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일단 뛰니까. 이제 거의 다 난 거야. 걸어 다닐 수 있겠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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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 걷는 게 아주 자연스러워요, 걷는 게.
더 큰 파도일 것
예, 걷는 게 지금은 정상이에요.
이런 생각이
진짜 신기하다. 응?
네 뜻대로 하라.
진짜 말도 안 돼.
감사합니다.
<laughs> 말도 안 돼.
음.
정말.
예, 이제 뭐, 걸어 다니는데 전혀 문제 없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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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음.